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에서 펼쳐지고 있는 제오 회 인카금융 superbowling 챔피언 결정전 여자부 삼 위 결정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강유찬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평택시청 대 서울시설공단의 삼 위 결정전 대결인데요. 삼 인조전과 이 인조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단체전입니다. 삼 인조전은 서울시설공단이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 이 대 영으로 서울시설공단이 앞서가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 인조전으로 이어질 텐데 이 인조전에서의 결과에 따라서 자, 이 경기, 어, 그대로 종료가 될 것인지 아니면 그 이후를 또 진행해야 될 것인지 결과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이희경 감독의 서울시설공단 이 인조전에서는 김현지 선수와 신다은 선수가 함께 짝을 이루겠습니다. 그리고 오용진 감독의 평택시청 양다솜 선수, 손혜린 선수 두 왼손잡이 선수가 이 인조전에 출전하겠습니다. 이 이인조전 조합이 참 재밌는데요. 평택시청은 두 선수 모두 이제 왼손잡이라는 점.
네.
아, 그리고 서울시설공단의 두 선수는 이천 년생 동갑내기 오른손잡이라는 점.
네, 그렇습니다.
예, 아주 조합이 재밌습니다.
아무튼 지금 이제 승점이 지금 이 점밖에 안, 이 점 따고 있는 서울시설관리공단은 좀 여유가 있는 상황이고, 평택시청 같은 경우는 물러설 수 없는 한판 승부를 해야 됩니다.
예, 그렇습니다. 이인조전 시작합니다. 평택시청 양다솜 아홉 핀으로 출발합니다. 양다솜 선수는 오용진 감독이 이제 차기 에이스로 꼽고 있는 선수예요.
그렇습니다.
네. 기본기, 뭐 스윙에서 아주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고 지난해 superbowling 어, 여자 선수들 전체 가운데 에버리지 에프티 구 점 오육으로 일 위에 올랐던 선수가 바로 양다솜 선수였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자, 양다솜 선수 한 핀이 남아 있습니다.
네, 안정적이죠.
네, 나이스 페어. 양다솜 평택시청입니다. 자, 양다솜 선수의 첫 프레임이 끝났고 이제 서울시설공단 김현지 선수로 오버랩 되고 있는데요. 두 선수 인연이 또 슈퍼볼링에서 특별하죠. 지난해 김현지 선수가 superbowling 퍼펙트를 기록했을 당시에 그 게임의 상대가 바로 양다솜 선수이기도 했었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
김현지 일 프레임.
좋습니다.
좋습니다.
어우, 스트라이크입니다.
아, 역시 지난해 superbowling 스트라이크 확률 일 위 선수다운 면모를 이번 첫 투구에서 보여줬어요.
네, 스윙 보십시오.
네.
시원시원합니다.
칠십 퍼센트대의 스트라이크 확률 전체 일 위를 차지했었던 지난해 superbowling 김현지 선수였고요. 또 한 가지 흥미로운 건 지난해 여자부 스트라이크 확률 이 위 선수는 오늘 또 이인조전 함께하고 있는 신다은 선수입니다.
네.
손혜린 선수의 이인조전 첫 프레임 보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손혜린 스트라이크로 맞대응합니다.
네.
손혜린 선수 하면 정말 여자 볼링을 또 대표하는 왼손 볼러 중에 한 명이고 어, 다년간의 국가대표 경력, 많은 또 후배 선수들의 귀감이 되고 있는 선수입니다. 오용진 감독은 손혜린 선수에게 국내 최고의 왼손 선수라고 평했어요.
네.
네. 신다은 이 프레임
네.
좋은데요. 더블 서울시설공단.
삼 인조전의 기세를 지금 몰아서 서울시설관리공단이 초반 리드를 잡아가고 있습니다.
네, 높은 스트라이크 확률을 자랑하는 김현지, 신다은 이 이천 년생 동갑내기 두 선수가 자, 일, 이 프레임 더블로 기세를 올립니다. 김현지의 투구
네.
또 한 번 성공합니다.
네.
터키! 자, 삼 인조전 승리를 거둔 서울시설공단.
김현,
아, 이 인조 지금 기세도 무서워요.
네. 지금 레인을 확실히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.
네. 아직까지는 별다른 어려움을 겪지 않고 있는, 문제가 없어 보이는 서울시설공단 선수들입니다. 삼 프레임 평택시청 양다솜.
네.
삼 프레임 스트라이크! 더블로 맞서는 평택시청입니다.
양다솜 선수는 이번 superbowling 대회에 들어오기 전에 구미시청을 한번 꼭 이기고 싶다 이랬는데 어, 앞선 사 위 결정전에서 구미시청 상대로 이제 이인조전 또 손혜린 선수가 나서서 승리를 거뒀습니다.
네.
예. 그만큼 또 개인적인 또 분위기도 좋은 상태예요. 사 프레임 신다은.
네.
오, 신다은 또 붙입니다. 포배거 서울시설공단. 김현지와 신다은, 자, 스트라이크 네 개를 몰아붙이고 있습니다.
네, 완벽한 릴리즈 타이밍에서 나오는 정확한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.
네. 자, 평택시청도 일단 더블은 기록하고 있는데요. 손혜린의 사 프레임
손혜린. 네.
됐어요! 터키! 아, 점점 뜨거워지는 이인조전이 되고 있습니다.
네. 평택시청은 지금 물러설 수 없는 상황이라 네, 끝까지 스트라이크를 지금 만들어내려고 노력 중입니다.
네. 단체전 같은 경우에는 두 게임 뭐 합산 핀수는 계산하지 않습니다.
네.
예, 승점이 우선이고요. 승점이 동률이면 구 프레임, 십 프레임 이제 두 개의 프레임을 치게 되죠.
네.
자, 그렇기 때문에 뭐 평택시청으로서는 몇 핀 차이는 크게 의미가 없고요. 이기면 됩니다.
네, 맞습니다.
오 프레임 양다솜 뿌렸습니다.
양다솜.
칠 번이 남네요.
네, 좋은 투구였습니다. 조금 입사각이 예, 조금 약하게 진입이 되면서 칠 번이 남았습니다.
네.
차분하게 스페어 처리하고 예, 다음 프레임 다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 됩니다.
평택시청은 터키에서 멈췄습니다. 신중하게 칠 번을 겨냥합니다.
오, 아,
또 빠지면서 칠 번을 놓치고 말았습니다.
지금 막내 선수라 그런가요? 조금 긴장을 한 것 같아요.
어, 자, 오 프레임 양다솜 선수의 자, 아쉬움이 좀 묻어나는 프레임이 됐고요. 오픈이 기록된 평택시청입니다. 자, 포배거를 기록하고 있는 서울시설공단 오 프레임 김현지.
김현지의 투구 갑니다.
네.
Five bagger.
지금 김현지 선수는 네, 컨디션이 엄청 좋아 보입니다.
네.
네, 착지, 안정된 착지와 네, 빠른 스윙으로 지금 일관성이 돋보입니다.
아, 오 프레임까지 모두 스트라이크. 자, 상대가 지금 오픈을 기록한 상황에서 또 바로 스트라이크를 붙였고요. 아, 평택시청을 더 강하게 압박하고 있는 서울시설공단 두 선수예요.
네, 그렇습니다.
손혜린 육 프레임. 평택시청으로서는 반등의 계기가 필요합니다. 이번에도 칠 번을 남기는 손혜린.
코너핀들이 지금 자꾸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.
예. 평택시청은 네 번의 superboling을 모두 참가한 팀인데요. 이천이십 년 첫 대회 준우승, 이천이십일 년 우승팀이었어요. 지난해에는 이제 삼 위로 끝났었는데, 자, 오늘 이 경기 패하면 이제 이 년 연속 삼 위가 되는 거고요.
네.
자, 역전승을 일궈낸다면 삼 년 만에 왕자 탈환을 노릴 수 있습니다. 칠 번. 오, 손혜린 선수도 칠 번을 놓쳤어요.
오. 아.
자, 오 프레임, 육 프레임 지금 연속해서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는군요.
네. 평소 볼 수 없는 모습입니다.
어허, 예상치 못했던 상황이 발생했습니다.
지금 이제 스코어상으로 조금 저, 이제 쫓아가는 입장이 다 되다 보니까 네, 조금 몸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
네. 서울시설공단 신다은. 칠 번!
네, 식스배거입니다.
자, 같은 칠 번 핀인데 이렇게 명암이 엇갈립니다.
지금은 조금 얇게 입사각이 이루어졌는데 핀액션으로 넘어가면서 식스배거로 지금 이어졌습니다.
네. 칠 번 핀이 이인조전 서울시설공단 쪽에 지금 손을 들어주고 있어요. 김현지 칠 프레임.
좋습니다. 네.
좋아요! 멈출 수 없습니다. Seven in a row.
김현지 선수는 퍼펙트를 <laughs> 기록한 선수라 그런지 네, 또 한 번의 기대가 됩니다.
네. 아, 퍼펙트 경험도 있고 지난해 superbowling 스트라이크 확률 일, 이 위의 두 선수 지금 칠 프레임까지 내리 스트라이크를 작렬하고 있습니다.
네.
칠 프레임 평택시청 양다솜
양다솜. 네, 스트라이크입니다.
넘어갔어요. 양다솜의 스트라이크. 자, 갈 길이 조금 바빠진 평택시청인데요. 칠 프레임 양다솜의 스트라이크. 추격의 시작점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신다은의 차례.
던졌습니다.
신다은
아,
아웃핀입니다. 스트라이크 행진이 일곱 번 연속해서 제동이 걸렸습니다.
조금 타이밍이 빠르면서 리프팅이 좀 덜 걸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.
네,
네, 좋습니다.
스페어 성공. 서울시설공단 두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구 프레임, 십 프레임 무리하지 않고 좀 안정적으로만 간다면 어, 점수 관리하면서 또 승리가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 유리한 상황이 됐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네. 자, 어려운 입장의 평택시청인데요. 손혜린.
끝까지 물고 늘어져야 되겠습니다.
네. 팔 프레임.
네.
칠 번!
네!
칠 번이 이번엔 반응했습니다. 더블 성공. 평택시청. 자, 남아있는 프레임 모두 이제 스트라이크를 쳐놓는 전제하에 한번 기대를 걸어볼 수 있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
양다솜.
양다솜.
그 프레임!
네! 터키!
다시 스트라이크 터키! 아, 그래도 두 선수가 앞선 그 실수를 이렇게 또 곧바로 만회를 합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칠, 팔, 구 프레임 터키 평택시청. 네. 언니 손혜린 선수도 박수로 양다솜 선수를 맞이해줬어요. 김현지의 구 프레임 서울시설공단.
김현지.
아홉 핀이 쓰러집니다.
아, 서울시설공단 같은 경우는 지금 스페어만 처리해주면 예, 큰 무리 없이 승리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.
예. 자, 일곱 번 연속 스트라이크. 현재까지는 또 여유 있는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. 서울시설공단.
네, 좋습니다.
깔끔한 스페어 처리. 자, 오픈 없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서울시설공단. 십 프레임 손혜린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지금 뭐 최대로 가능한 점수가 이백삼십육 점이니까 어, 십 프레임을 남겨놓고 있는 서울시설공단. 뭐 지금 상황으로서는 좀 가능성이 희박해졌어요. 예.
그렇습니다.
제 프레임 첫 투구 손혜린의 스트라이크.
네.
Four bagger.
결과론적인 얘기지만 <laughs> 미스프레임이 일어난 오 프레임, 육 프레임이 매우 평택시청에겐 아쉬운 상황입니다.
네. 그렇네요. 뭐 이대로 서울시설공단의 승리로 이 인조전이 끝난다면 말씀 주신 그 두 프레임 뭐 딱 그 차이였습니다. 예.
그렇습니다.
오트는 서울시설공단 세븐베거.
손혜린 십 프레임 두 번째 투구.
좋습니다. 네.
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. 손혜린. 자, 이백삼십육 점까지 바라보고 있어요.
지금 스트라이크 개수로는 평택시청이 앞서고 있습니다.
<laughs> 자, 스트라이크 개수 지금 전체 개수만 본다면 아, 평택시청이 더 앞서고 있다는데 아, 정말 그 두 번의 오픈 뼈 아프게 또 한번 다가오네요. 마지막 투구 스트라이크 아웃이에요.
네, 깔끔합니다.
이백삼십육 점 평택시청 양다솜 손혜린 선수였습니다.
자, 이렇게 뭐 연속 스트라이크를 붙일 수 있는 또 평택시청의 두 선수였는데요.
그렇습니다.
자, 일단은 이인조전 상당히 어렵게 됐고요. 십 프레임 신다은.
네, 좋습니다.
신다은 승리를 확정짓는 스트라이크. 자, 이인조전 승리 결승 진출이 확정되는 순간이었습니다. superbowling 자, 최고 성적이 지난해 기록했었던 사 위였는데요. 자, 이번에 삼 위 결정전 이 승리를 통해서 서울시설공단은 이제 처음으로 결승 진출을 일궈냈습니다. 신다은 투구 계속됩니다.
네.
좋아요.
좋습니다.
자, 한결 편안해진 상황에서 자, 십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붙입니다. 신다은.
정말 높은 하이 스코어가 나왔습니다.
그렇죠. 김현지, 신다은 지금 이백육십팔 점을 바라보는데요. 최종 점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인조전 마지막 투구 일곱 핀 처리가 됩니다. 이백육십오 점. 아, 이백육십오 점도 고득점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. 자, 이인조전 김현지, 신다은 두 선수의 스트라이크 질주. 자, 이백육십오 점이라는 높은 점수로 이백삼십육 점을 기록한 평택시청을 누르고 이인조전도 승리를 거뒀습니다. 삼 인조전, 이인조전 모두 승리한 서울시설공단이 승점 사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자, superbowling 참가 사상 처음으로 결승전에 올라갑니다. 아, 김현지, 신다은 이 이천 년생 오른손잡이 동갑내기 두 선수 어, 기록을 또 그대로 증명을 해줬고요.
그렇습니다.
네, 멋진 스트라이크의 향연이었습니다. 자, 서울시설공단이 결승에 올라가면서 이제 결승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부평구청의 상대가 정해졌습니다. 대진표 확인해드리죠. 서울시설공단이 평택시청을 따돌리면서 결승 진출이고요. 평택시청은 이번 대회 여자부 삼 위가 확정됐습니다. 평택시청은 이제 이 년 연속 삼 위를 기록하게 됐네요. 부평구청 본선 A조 일 위를 차지하면서 결승에 선착한 팀이었는데요. 여자부는 부평구청 대 서울시설공단의 결승전 매치업이 성사됐습니다.
삼 위 결정전 최고의 순간을 만나봅니다. Greatest of all time 고트의 순간인데요. 바로 이인조전 김현지 선수, 신다은 선수의 스트라이크 행진의 순간이었습니다. 일 프레임부터 칠 프레임까지 일곱 번 연속 스트라이크.
두 선수 케미가 환상의 조합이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.
네. 자, 이 일곱 번 연속 스트라이크로 어, 완전히 이제 상대의 기를 눌러버리고 이번 이인조전 거침없이 나아가면서 팀의 결승 진출을 확정지었던 두 선수였습니다. 자, 김현지, 신다은 선수 이런 좀 쾌조의 컨디션이라면 또 결승전에서의 두 선수의 조합 또 한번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. 자, 제오 회 인카금융 superbowling 챔피언 결정전 여자부 삼 위 결정전 함께 하셨습니다. 서울시설공단이 superbowling 참가 사상 처음으로 결승에 진출했다는 소식 전해드렸고요. 오늘 중계방송 마무리합니다. 지금까지 강유찬 해설위원, 캐스터 김태범이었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